안녕하세요. 스마트 물류시스템을 구축하는 화물나르밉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화물운송 가맹사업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운송시장 변화에 필요한 사업면허에 대한 내용입니다. 최근 정부 정책과 관련해 핵심적인 내용임에도 화물운송 가맹사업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어 오늘은 화물정보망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화물운송 가맹사업은 운송면허, 주선면허와 함께 화물운송업을 하기 위한 정부의 인허가 면허 중 하나입니다. 운송면허와 주선면허는 현재 신규 발급이 불가하지만 운송가맹사업은 신규 허가 발급이 가능합니다. 화물운송 가맹사업은 가맹점으로 모집한 운송차량을 이용하여 화물운송을 하는 사업입니다. 운송면허와 주선면허와 다른 점은 가맹점과 화물정보망을 먼저 만들고 국가의 승인을 받아서 할 수 있는 사업면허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가맹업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가맹업이 무엇이고 혜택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두 번째는 허가 취득 방법과 절차, 세 번째로는 현재까지 허가 취득을 받은 업체들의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물나르미가 제공하는 화물운송 가맹 시스템, 인허가에 필요한 정보망과 관련 서류 준비 지원에 대해서도 소개드리겠습니다. 화물운송 가맹업이란 소속 화물자동차 운송가맹점에 의뢰하여 화물을 운송하게 하는 사업입니다. 전산망을 통해 거래 단계를 축소하고 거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하며 운송 가맹점에 의뢰한 운송은 직접 운송 실적으로 인정받습니다. 운송거래 투명성 확보와 서비스질 제고를 위해 화물운송 전산망을 이용하여 거래의 공정화를 할 수 있도록 함이 도입 배경입니다. 이 자료가 정부에서 화물운송 가맹사업의 정의를 보여주는 정책자료입니다. 화물운송 가맹이란 화물운송을 하는 것이고 정보망을 이용하고 가맹점에 의뢰해서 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가맹 업무가 들어가기 때문에 공정거래위원회와 관련이 있게 됩니다. 화물운송 가맹정보망에서의 운송 업무 관계도입니다. 관계도를 보시면 화주로부터 물량을 확보하고 가맹점들에게 확보된 물량을 배정하는 업무가 주 내용입니다. 직접 운송과 관련하여 위탁 가능, 불가능, 직접 운송 등에 대한 내용을 도식화한 내용입니다. 특이한 점은 다른 운송 가맹 사업자도 위탁이 가능합니다. 화물운송 가맹사업은 2008년 발표된 화물선진화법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화물운송시장 선진화를 위해 여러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직접 운송 의무, 다단계 금지, 실적신고 의무, 차량운 기록장치 장착 의무, 고용산재보험 의무를 추가하고 최근에 차량 대수별 실적신고, 매입 매출 비교 검증, 차량에게 교차 검증 등 정부의 실적신고 강화 예고도 있었습니다. 시행 정책 중 하나로 인증된 우수화물 정보망과 국가심사와 허가를 받은 가맹사업망을 이용하면 직접 운송으로 인정해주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제약과 신고의 의무가 많아진 시점에 화물운송 가맹업 면허 취득으로 신규 영업과 신규 사업 및 사업 확장이 가능합니다. 화물 정보망과 운송 가맹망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공통점은 두 정보망 모두 배차 시 직접 운송으로 인정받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우수화물 정보망 인증은 3년간의 운영 실적을 기반으로 우수화물 정보망임을 인증받는 것이고, 가맹정보망은 앞으로의 사업을 하고자 준비됐음을 인허가 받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화물정보망은 배차 업무만 있지만 운송가맹망은 화물 배차에서 운송관리, 정산까지 업무 기능을 포함해야 합니다. 화물정보망은 24시 콜화물, 원콜, 화물맨, 전국 화물마당 등 이미 많이 활성화돼 있지만 화물 가맹사업은 25개의 운송업체들이 인허가를 받은 아직 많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부에서 물류산업 혁신 방안을 발표했는데 주요 내용으로 운송가맹사업 활성화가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물류산업 혁신 방안 자료입니다. 운송가맹사업 활성화를 위해 전국 단위의 차량 500대 조건을 50대로 낮추고 차량 중복도 가입 가능하며 회사 자본금 역시 10억에서 1억으로 완화하였습니다. 또 기존 국토부에서 인허가 하던 것을 시도협회 인허가로 변경한 것도 활성화 정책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많은 업체들이 시도구청을 통해 인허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허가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정책 사이트에 가시면 신청인, 허가 절차, 심사와 관련된 정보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허가 기준과 절차가 나와 있는데 핵심 내용은 8개 시도 50대 이상 차량 모집, 결격 사유가 없는 자, 운송사, 주선사, 겸업 모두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처리 절차는 신청서 작성 접수와 검토 절차를 통해 예비 허가증이 발급되고 시스템이나 시설 등을 확인하는 현장 실사가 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기준이 부합되면 허가증이 발급됩니다. 화물운송 가맹사업은 가맹사업의 공정한 운영을 위하여 공정거래위원회의 정책을 따라야 하며 공정위는 정부 공개를 중요시합니다. 진입장벽을 낮추고 직접 운송 의무가 인정되면서 여러 화물물류 회사들이 발빠르게 화물운송 가맹사업 자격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25개 정도 업체가 화물운송 가맹사업을 인정받은 상태입니다. 한진, 농협, CJ대한통운, 롯데글로벌, 동원산업 등 이미 대형 물류사들은 모두 허가 취득을 했습니다. 최근 들어 완화 정책과 허가 주체가 시도청으로 바뀌면서 허가업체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25개 업체 중에 6개 업체가 화물나르미에 의뢰하여 화물나르미 가맹정보망 시스템을 통해 인허가를 받았습니다. 화물운송 가맹 시스템은 운송가맹 허가를 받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필수 시스템입니다. 화물나르미의 운송가맹 시스템은 4가지로 이루어집니다. 화물나르미는 시스템 제공과 더불어 정보망 운영과 인허가를 위한 컨설팅도 지원합니다.
먼저 가맹본부 시스템입니다. 가맹점 관리와 본부로서의 관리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운송가맹점 시스템입니다. 운송가맹점은 어플 시스템이고 배차와 운행 시 사용됩니다. 다음은 웹 형태로 되어 있는 주선가맹점과 화주 시스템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맹점을 받기 위한 서류와 양식들 예시입니다. 화물나르미는 시스템 제공과 더불어 정보망 운영과 인허가를 위한 컨설팅도 지원합니다. 국가가 장려하는 화물운송 정책, 차량 공급에 대한 해결, 직접 운송 의무가 해결되고 운송 영역에서 주체로 자리 잡을 수 있는 화물운송 가맹사업, 화물나르미에 의뢰하여 허가받으세요.